서울 지하철 동대문역에 내려서 6번 출구 또는 7번 출구로 내리면 흔히 동대문이라고 불리는 흥인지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서울 흥인지문은 보물 1호로 지정되어 있죠. 태조 7년 1398년에 세운 당시 서울 도성의 동쪽 문입니다. 지금의 문은 1869년인 고종 6년에 다시 지은 것입니다. 흥인지문은 서울의 숭례문과 함께 가장 큰 규모의 성문입니다. 서울의 성문 가운데 문루를 2층으로 지은 것은 숭례문과 흥인지문밖에 없습니다. 흥인지문 주변으로는 한양도성 순성길이 복원되어 있기도 합니다. 흥인지문 길 건너 순성길 입구에는 한양도성박물관이 있습니다. 모두 지하철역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있으니 흥인지문도 구경하시고 한양도성박물관에도 다녀오시면 좋습니다. 마음먹고 시간을 내어 한양도성 순성길을 걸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흥인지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국내 여행과 나들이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